네, 네. 그리고 여기부터 그냥 각자 우리 소개 좀 할까요? 그냥?
저는 동숙이 오래된 친구입니다.
네. 우리 저기 선생님도 우리 네, 인천미술협회 서양화 분과 이사님이십니다. 손은희 선생님. 네, 우리 이렇게 멋지신 옆에 계시는데 우리 이정 작가님 남편이십니다. 뒤에서 뒷바라지 많이 해주시고, 네, 우리 지금 옆에 계시는 분은 우리 Kmj Art Gallery 네, 사무국장이십니다. 윤정현 실장님. 네. 지금 영상 찍고 계시는 우리 홍보 위원장님, <laughs> 영상 이석 부장님이십니다. 다음 인천인 네, 기자이십니다. 송정.
축하드립니다.
저는 작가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이관에서 퇴용전 하고 있는 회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사생의 재무를 맡고 있고 부엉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 부엉이 작가 정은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저는 작가 조정이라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축하해 주시러 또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이정 작가님 오늘 초대 개인전에 축사를 또 이렇게 해주시래요. <laughs> 우리 정말 우리
큰일 났네.
우리 고모님이 대표로, 고모님이
네, 고모님. 네.
대표로.
그러면 일단 우리 고모님께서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축사. 네.
글쎄, 처음 뵙기 때문에 <laughs> 그렇고 작품성은 굉장히 눈에 들어오는 그런 작품들이 많이 보입니다.
네.
훌륭한 작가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앞으로 많은 작업을 하셔서 정말 그 미술계의 어떤 획을 그을 수 있는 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축사 도중에 우리 <laughs> 내빈 귀한 분이 또 오셨습니다. 우리 고모님, 도정 선생님 비서, 예, 오셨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전 미협 회장님이신 전우현 선생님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예, 저기 얼마 전까지 회장이었었는데
네.
다시 재도전이라나 재출마 그 60일 전에 회장을 사임한다고 하는 규정 때문에 이제 전전 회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 운영입니다. 그래서 전전 회장이라고 <laughs> 말씀드렸고, 저도 그 자연 공간을 저 은퇴를 해서 저도 뭐 풍경화를 그리고 정열화를 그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점점 진짜 시기적으로 너무 우리 젊은 분들이 많이 또 인천 유행하는 어떤 작업의 추세에 많이 저도 공감을 못하는 부분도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우리 이정 작가님 작품 보면서 또 다시 용기도 얻고 그나마 이렇게 풀어나가는 어떤 그런 또 현대적인 느낌과 그다음에 자연의 느낌을 재해석하는 그런 느낌들이 좋은 의미로 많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작업, 좋은 작품을 인천에서 보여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래서 끝나는 날까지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주옥 같은 말씀들을 지금 해주시는데 우리 박성호 서양화 고문님께서도 작가님께서도 이렇게 정말 좋은 평가를 해주셨어요. 제가 봐도 이정 작가님 작품이 조금 같은 풍경이라도 그동안의 그런 삶에 녹아낸 그런 부분이라든가 아주 간결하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우리 미역 전 회장님, 전전 회장님도 오늘 진짜 좋은 축사 너무 감사드리고요. 조금 늦게 오시긴 하셨지만 <laughs> 우리 고모님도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생략하겠습니다.
네, 우리 참고로 도자기를 도예를 하십니다.
예, 그리고 저기 그리고 이번에 인천 문화상
아, 맞다.
문화상으로
네, 말씀을 해드려야
받으시고,
많이
되는데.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우리 한번 박수 좀 인천 정말 우리가 예술가로서 살면서 진짜 이렇게 큰 상을 받는다는 건 인천에서 정말 축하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아무나 그 문화상을 타는 게 아니잖아요. 역사에 남을 그런 큰 일을 하셔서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또 이렇게 큰 자리에 <laughs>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다음은 우리 작가님, 예, 말씀을 듣겠습니다. 말씀 좀 해주시고 작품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정입니다. 서양화입니다. 전혀 지금 말도 잘 못하는데 준비를 못해가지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되게 오랜만이라 또 막 떨리고 막 이상하게 그러네요. 되게 두근두근 콩닥콩닥 하면서. 근데 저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
화가는 꿈을 먹고 산다고. 그래서 그 말이 되게 슬프면서도 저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도 뭐 그림을 그리긴 했지만 그냥 한때는 아 진짜 나 진짜 좋은 그림 많이 그려야지 그런 생각 많이 했었어요. 근데 또 삶이 또 그렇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노력한다고 노력하면서 살긴 했는데 어쨌든 그 꿈을 다 먹어버렸습니다. 저도. <laughs> 그래서 오늘 이 자리 부족한데 이 자리 이렇게 많이 오셔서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엄청 훗날까지 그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자리가. 감사합니다.
저도 조금 한마디만 할까요?
<laughs> 그리고 제가 한마디 더 할게요.
<laughs> 네. 아, 네. 아니요.
특히 저희 이제 절친이자 저희 여기 그 Kmj Art Gallery 김민자 관장님은 진짜 절친이면서 되게 편한 친구잖아요. 그러면서도 난 친구들 사이에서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항상 엄지척하는 친구거든요. 특히 이 자리를 또 마련해줘서 김민자 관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네, 저는 오히려 우리 이정 작가님이 정말 힘들게 천안에서 인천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전시를 응해주시고 이렇게 좋은 작품으로 여기서 전시를 하게 돼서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 작가님이 좀 더 큰 마음을 갖고 좋아하는 그림을 오래도록 많이 그렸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서울에서 우리 이정 작가님하고 저는 저희 대학교 동기거든요. 그런데 여지까지 절친으로 이렇게 오고 있으면서 우리 친구를 오래도록 봤는데 그림을 너무 좋아해요. 너무 사랑하고 누구나 여기 오신 분들 작가님 다 똑같은 마음이고 그림 때문에 꿈을 먹는다 그러고 이러고 사는데 진짜 이 예술가의 길이 정말 힘들잖아요. 힘든데 정말 이 그림을 하면서 정말 시대성을 맞추고 예술가로서 독창성 이런 거를 맞추면서 작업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이렇게 작품을 걸어놓은 걸 보고 저도 친구지만 깜놀했어요. 이 정도 작품인 줄 몰랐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참 작가는 전시를 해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워낙 서울에서 큰 활동을 하고 자기의 그런 사업도 하고 했던 친구인데 지금 천안에 가 있어요. 광장에. 근데 거기서 자연과 함께 더불어서 자기 일을 하면서 이렇게 작품을 하는데 지금 하나하나 이렇게 삶에 대한 그런 통찰이나 아니면 그 마음이 고스란히 여기 다 남고 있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되게 하고 애틋하고 갑자기
아닙니다. 제 그림이 슬프대요.
아니야, 아니야, 난 슬픈 거 전혀 없고요.
이 친구는. 아니,
좋아하는 그림을 우리 작가들이 많게 그려야 되잖아요. 근데 저 역시도
아니 짠한가 봐요. 저를 생각하면 짠하다고 농사 짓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그것도 참 행복한 일이에요. 누구나 이제 그럼요.
솔직히
왜냐하면 저도 시골에 와서 진짜 농사 지으면서 자연과 곁에서 살고 싶은데도 그렇게 못하는 경우인데 단지 이제 작가로서 예술가로서 내가 하고자 하는 그 길을 가야 되는데 현실에 부딪히거나 또 다른 내가 원하는 그런 삶이 아닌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부딪히는 그런 거에서 계속 그림을 사랑하면서 그려야 되는 그런 좋은 마음이 있어서 갑자기 제가 욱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워낙 그림을 좋아하고 또 앞으로도 좋은 그림을 그릴 거라 믿고요. 그동안에 그래도 짬짬이 이렇게 열정을 갖고 그동안에 노력을 한 게 오늘의 이런 좋은 자리에서 전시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전시를 계속 가고 또 작가로서의 그런 성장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 일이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그냥 우리 초대할까요?
네.
아니면 누구 말씀을
저기 친구분, 친구분이 초대를 받아서
우리 친구? 그래요. 네, 우리 친구 중에 5인방인데 오색회를 또 해주셨어요. 우리 회장님이십니다.
아, 회장님 총무인데요.
네. <laughs> 네.
아니, 그냥 솔직히 저는 화가도 아니고 뭐 그림을 잘 모르고 친구를 예전에 만나가지고 저 친구한테 그림을 배웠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그냥 개인적으로 배워서 좋아서 친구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벌써 그게 엄청 오래됐어요.
오래전 얘기입니다.
그게 그 덕에 이제 요 친구도 알고 또 이제 그 다섯 친구를 알게 돼서 네 명은 다 그림을 하는 친구들 저만 아니고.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워낙 이뻐하고 좋아하니까 항상 같이 만나고 뭐 무슨 행사 있고 이러면 같이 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아서 그리고 한마디로 인간성이 너무 좋아요.
완전 절친.
그래서 제가 좋아합니다. 둘 다 다 많이 이뻐해 주세요, 친구.
네. 우리 남편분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우리 신랑한테 한마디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왜냐면 이 사람은요, 처음이에요. 저 전시장에 온 게.
오.
제가 잘 부르지도 않지만 그냥 왜냐면 제가 자불운전을 잘 못하거든요. 그리고 작품을 다 싣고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온 거거든요.
어려워.
근데 워낙 이런 자리를 잘 못 와요. 간질간질해가지고 저 사람은. 근데 오늘 이렇게 자리 그래도 이렇게 빛내줘서 너무 개인적으로 고맙습니다.
아,
사랑해.
한마디 해줘.
그다음에 뭐냐면은 진짜 그 바쁜 농사일을 하면서 짬짬이 이렇게 그림을 해서 이렇게 전시까지 하는 걸 보면 참 집사람이지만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을 가져요. 고생했어요.
네.
사랑합니다.
네.
내가 눈물이 나려고.
저는 괜히 찡하네요. 예. 또 뒤에서 이렇게 뒷바라지 해주시고 계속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달라고 우리 박수 한번 더 쳐줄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기자님이 이렇게 오셨는데 한마디 좀.
저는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 언니가 한마디만 할까요? 너무 짧게 끝나기가 그래서.
아, 동생은 어렸을 때부터 제가 생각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인형 그림을 그려서 인형도 만들었었고, 근데 지금은 이렇게 또 그 타고난 또 그게 가지고 있어서 지금 또 마음이 아픈 게 또 뭐냐면 이렇게 그림을 계속 할 수 없고 또 생업에 또 농사도 해야 되고 또 해야 되는 너무너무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재능이 있어. 예.
이렇게 농사를 하면서도 짬짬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우리 동생 너무 대단해.
<laughs> 네.
아니, 그림만 그리는 것도 지웠습니다. 괜찮습니다. 농사 지면서 그림 그리면서 괜찮습니다.
네. 오늘 그냥 마지막으로 건배하고요.
네.
이거 끝나면 그 옆에 가서 우리 식사 같이 하는 걸로 할게요. 네, 저녁 건배.
고모님하고 회장님하고 이렇게 드세요.
네.
선생님
여기 있잖아. 이거 다 하면
보세요.
음.
우리 작가님을 모시고 오늘 이렇게 즐거운 자리에 모이셨는데 기쁜 마음으로 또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작가님의 전시를 축하드리면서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도록 기원하면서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저기 좀 이게 농사도 좀 지면서 이게 저희가 또 오히려 또 반대적인 꿈이 그거예요.
맞아요.
가서 좀
시골 갔어요?
예, 이게 우리 집사람이 시골 출신이라서 저희가 뭐 배추도 잘 심고 뭐 저한테 콩나고 고정 그러면서
네.
네, 맞습니다.
그러고 싶은 게 너무 싫더라고요. 이 도시 생활이라는 게.
근데 작업실에서 그림만 그리라는데 그러면 그것도 너무 힘들 것 같고요. 근데 농사만 지라고 하면 또 그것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것도 힘들고.
아, 좀 끊어서 네.
네. 저희 오이.
아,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아우내 오이.
그러니까 그거 저기
책으로 봤습니다.
잘 안 나와요.
하는 거 아니에요? 빼고 그런 것도 하는 거 아니에요?
도매.
네,
가락시장을 매일 가요.
이거 안 나오지?
완전히 수확하면 1년에 이모작을 하는데 그냥
그러니까 그냥 농사가 우리가 생각하는 밭농사 뭐 이런 게 아니 그러니까
사업이 네, 사업이. 완전 보장된.
네.
기업농이라고 되어
네, 네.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저는 소박한 농사를
그렇죠.
아, 역시.
생각해가지고 저는
시설하우스 그냥 특수작물.
네.
정말 회장님은 이제 텃밭하고 텃밭을 하셔가지고 아침에 나가서 조금 조금 이제 밥을 뜯어와서 먹고 작업하시고.
맞아. 맞아.
네, 저희들은 이제 오히려 부럽죠. 그런 일을 하는. 좀 더 뭐 그래도 그림은 짬짬이 하니까. 네. 전업 작가가 이제 아니니까.
잘한다, 그렇다, 나 합니다.
네.
대단하시다.
근데 사실은 말을 제가 좀 더 잘해주려고 했어야 되는데 글을 보니까 되게 있어요. 좋은 글이 그래서 읽을 때마다 제가 느낌을 좋아요. 왜냐하면 똑같은 마음이세요.
저도 아까 저도
네. 네, 네, 네.
나 예.
왜냐면 다른 작가들하고 틀리게 감성이 되게 좋고 친구라 칭찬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왜 이렇게 막, 했는데, 맞아요.
음식뿐만이 아니라 글 문학도 좋고 너무 재능이 많고 하나하나 음식이 그냥 예술이에요.
재능이 많은데.
정말. 근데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정말.
아니, 그림 그리는 분들은 습득력이 빨라서 뭐든지 다 잘합니다. 작가님도 다 똑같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사실은 우리 중추적인 미술에서 아주 회장님, 전 회장님도 계신데 회장
점점이 아닙니다.
아니 이번에 사실은 인천에서 인천 지점을 주시잖아요.
전 회장님 하셔도 되겠네.
이런 말씀 저도 함부로 또 못 드리는데 이번에 다음에 인천 미술협회 회장님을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미리 그만두셔서 많이들 후원해 주세요.
저희가 한 2년, 10년 이상
아, 회원 자체가 1000명이 넘었어요.
회원 자체가 그런데, 근데 보니까는 행정이가 많이 또 옛날 된 회원들이.
그럼 빨리 이제 정리를 해야죠.
근데 그게 또 규정상 5년이 넘으면은 상복을 없어.
네. 아,
근데 그런 부분이 많이 있죠.
네. 아, 그런 것도 정가 있네요. 앉으세요.
여기 단체 사진 한번 찍으시게요.
아, 그럴까요?
네, 단체 사진 찍으시고 차를.
이렇게
여기 앉으세요. 저기 고모님하고.
앉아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디요?
아니, 여기 자연스러운 여기 해가지고 그때 예.
그림 뒤에서요?
회장님 앉으세요. 일단 이리 오세요. 기자님도 앉으세요. 어디 계세요? 고모님들은 어디 계세요?
바꾼
작가님 빨리 옆에 앉으세요.
바꾼 것이나
앉아.
서셔도 돼요. 그냥 편하게 두 줄로 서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예. 저기 사진 찍으시게요.
사진 찍을 때 최대한 많아.
사진 찍게요.
선생님 일로 오세요.
사진.
이쪽 오른쪽에다 하나 놓을까요?
찍었어요.
여기 앉으세요. 저기 고모님
아,
저기
아, 제가 보냈지만 네, 아니.
저기 실장님 사람이 많으시네.
제가 언니분께서 이쪽으로 오셔요. 저희가 이쪽으로 쓸게요.
네.
나 이쪽.
될까요? 됐어요?
좀 오셔야지 뒤에 가야 되거든요.
들어와요? 붙어야 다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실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다 들어가요?
예, 다 들어갑니다. 조금 더 붙으셔야 될 것 같네요. 조금. 예.
뒤로
좀 뒤로 빠지셔도 되고요. 너무 앞으로 오셨는데.
이렇게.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마일. 하나, 하트, 미니 하트도 한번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